어떤 사람의 무게감은 그 사람의 지위보다는 그 사람의 언행을 통해서 나타나죠. 대통령의 무게감은 대통령이 언급하는 사안에 의해서 결정돼요. 모든 국민이 중대하게 생각해서 다 관심이 있는 사안. 그리고 아랫사람들이 싸우다가 조정이 안 돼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판결을 가져오는 그런 거에 대해서 소리를 내줘야 돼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통합해주고. 그런데 지금 그 흉상 이전 발언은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냥 육사 자체 내에서 실무진이 국방부에서 해야 될 사안인 거예요. 지난번에 교육부의 이권 카르텔 일타 강사에 대해서 얘기한 것도 마찬가지죠. 교육부 장차관이나 실무진이 내야 될 소리를 대통령이 낼 때 무게감이 떨어지는 거야. 그리고 또 하나는 대통령이 소리를 내면 그 사안이 이렇게 커져버려. 에너지가 커져버리면 국민들이 그거로 인해서 본의 아닌 갈라치기가 되고 나라만 혼란해지고, 그래서 지도자의 역할을 할 때 온 국민이 관심이 있는 사안인가 그거를 보고 소리를 내셔야지, 자기가 껄끄러운 소리는 온 국민이 관심이 있어도 소리를 안 내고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안에 집중하면 오히려 무게감이 떨어지고 호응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.